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스크 강원입니다.
오늘 동해안 낮 최고 기온이 올 들어 가장 높은 삼십일 점 팔 도까지 올라가는 등 때이른 더위가 찾아왔습니다.
강원지방기상청은 내일 오전 열한 시를 기해 동해안과 원주, 춘천 등 영서 지역에 폭염주의보를 내렸습니다. 이용 기자가 보도합니다.
한낮에 따가운 햇볕이 거리를 내리쬐입니다. 선글라스에 짧은 옷차림은 물론이고 양산을 쓴 모습도 눈에 띕니다. 차가운 음료와 함께 더위를 달래고 나무 아래 그늘은 뙤약볕을 피하는 명당이 됐습니다.
아직 오월인데 너무 날씨 여름 같고 더워서 이거 아이스크림 호떡 사서 먹었어요.
해변은 벌써 여름이 찾아왔습니다. 시원한 바닷바람과 함께 백사장을 거닐며 바닷속에 발을 담그느라 시간 가는 줄 모릅니다. 모터보트는 탁 트인 앞바다를 시원하게 내달리며 손님 맞이에 나섰습니다.
바닷가에서 시장 우리 한 시간 자유시간 가졌어요.
날씨 더우니까 바다 오니까 좋죠.
예, 좋지. 엄청 좋죠. 물에 막 뛰어들어가고 싶은 생각 막 엄청나요.
오늘 강릉의 낮 최고 기온이 올 들어 가장 높은 삼십일 점 칠 도까지 올라가는 등 동해안 대부분 지역이 이십육 도를 웃도는 초여름 날씨를 보였습니다. 강원지방기상청은 내일 오전 열한 시를 기해 동해안을 비롯한 도내 열세 개 시군에 폭염주의보를 내렸습니다. 강릉과 속초는 내일 낮 최고 기온이 삼십사 도로 예상됐습니다. 기상청은 오는 이십오일까지 삼십삼 도 안팎의 무더운 날씨가 이어지고 이십칠일부터 평년 기온을 회복할 것으로 예보했습니다. 한편 동해안과 남부 산지는 건조경보, 중북부 산지와 태백 정선 평지에는 건조주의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실효 습도가 매우 낮아 산불 등 화재 예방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MBC 뉴스 이용입니다.